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. 지갑은 가볍게, 만족은 꽉 차게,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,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. 오 위입니다. 헤라 루즈 클래시 립스틱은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아름다운 색상이 매력적인 제품입니다. 촉촉하면서도 자연스러운 발색이 훌륭하고 장시간 지속되는 효과를 제공합니다. 확실히 데일리 메이크업에 잘 어울립니다. 사 위입니다. 헤라 센슈얼 누드 밤은 자연스러운 발색과 뛰어난 보습력으로 입술에 생기를 더해줍니다. 선물용으로도 좋고 다양한 피부톤에 어울리는 컬러 선택이 매력적입니다. 삼 위입니다. 헤라 루즈 클래시 립스틱은 촉촉하고 고급스러운 디자인으로 자연스러운 발색이 매력적이에요. 특히 데일리로 사용하기 좋고 지속력도 괜찮아 소중한 아이템으로 추천합니다. 이 위입니다. 헤라 센슈얼 누드 밤은 뮤트 핑크 컬러로 자연스럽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며 웜톤과 쿨톤 모두에게 잘 어울립니다. 뛰어난 보습력과 은은한 향이 매력적이며 데일리 제품으로 추천할 만합니다. 일 위입니다. 헤라 루즈 클래시 립스틱 백팔십일 호는 아름다운 코랄 색상으로 촉촉함과 고급스러운 디자인이 특징입니다. 발색력이 뛰어나고 지속력도 만족스러워 데일리로 활용하기 좋습니다. 귀엽고 선물용으로도 적합한 제품입니다.